치고 있는 거야. 그게 괴물이지. 응? 그러니까 그게 아담 스캇은 이것도 봐봐. 방법을 알았잖아. 응? 방법은 알, 알았잖아. 봐봐. 들을 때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해. 그냥 공, 공 맞춘다 생각하고. 응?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 그냥 공이 뭐 어찌됐건 잘못 맞든, 응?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른팔에 힘이 빠져야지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샬로잉이라는 것이 되는 건데, 여기서 내가 오른팔에 힘이 좀이라도 있어. 그럼 샬로잉 죽어도 못해. 얘가 힘이 있어. 받치니까. 그러니까 샬로잉은 이렇게 들었어. 잉? 오른팔에 힘이 없어야 돼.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오른팔이 없다 생각해서 이런, 이런 느낌이 나야지 여기가 만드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걸, 이걸 힘을 완전 빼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들어 올릴 때 이런 느낌을 주는 거야. 이런 느낌. 예? 그러면 back, back top에서 봐봐. 뒤에서 나, 형도 봐줘봐. 형도 봐줘봐. 아이고, 슬링 쓰리 되네.
Ready.
지금 그 나쁘지 않지.
음, 괜찮아요. 어, 어.
이게 아니 나도 그 형도 저기야 그 연습을 했기 때문에 된 거라고. 근데 이게.